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나는 폭풍의 기계 방랑자 바람적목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바람의 힘으로 비행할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윙, 회오리 바람! 갇히면 나올 수 없어.
누가 진짜일까? 번개 야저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수십 개의 환영 만들기. 누가 진짜인지 알 수 없을걸.
필살기는요?
번개 독수리 소환. 헤헤, 강력한 번개 맛을 보여주지.
번개의 힘으로 소환된 샌드맨, 번개 샌드맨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스르르르 모래로 변하는 능력 못 잡겠지?
필살기는요?
번개 까마귀들을 조종해서 공격할 수 있지. <laughs> 어떠냐?